맞는데. 예! 맞았다.
아니, 아니야, 이거 다 놔야지.
아, 내가 빈즈 다 먹어버릴 거야.
아빠는 머리가 나빠요.
아니야! 아빠 머리 좋습니다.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임이의 게임놀이와.
아빠의 우와. 자, 오늘은 보드게임을 할 거예요. 보드게임.
네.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밸런스 빈즈라는 보드게임이에요. 빈즈가 뭔지 아시죠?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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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게임 설명해 주세요.
예, 지금부터 게임을 설명해 드릴게요. 귀여운 빈즈 형제들이 3개짜리가 있고 2개짜리, 1개짜리가 있어요. 쫙! 이렇게 많은 카드 중에 한 장을 뽑아요. 딱 뽑으면 자, 요거예요. 요런 식으로 거기다 놓고요. 자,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면 빙고!
자, 빙고.
빙고 성공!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게임에 이기면 킨더조이 가져가고, 게임에 지면 뿅망치를 맞고.
네, 뿅망치를 맞습니다. 자, 몇 게임 할 거죠?
5개.
5게임을 할 거죠. 5게임. 와, 누가 질지 정말 궁금합니다. 오늘은 꼭 아빠가 이길 거예요. 이겨서 라임이 머리를 이렇게 하고 빵! 이렇게 칠 거예요. 그죠?
하지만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아, 왜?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 가위, 동그동그 이겨내야 한다.
가위바위보! 보들보들 개비 똥똥똥똥이가 누구야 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
아, 졌다.
내용자.
자, 문제대로 배치할게요. 자, 이렇게 되고, 라임이가 먼저 요 3개짜리만 가지고 맞추는 거예요.
어떻게 맞추지?
밸런스를 맞춰라. 밸런스를 맞춰라. 맞춰보자, 밸런스. 거긴가? 거기 뭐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오, 올라갔어. 자. 빙고! 라임 맞췄어요. 그럼 서프라이즈 에그를 하나 가져가고요.
응.
오, 라임이가 이렇게 쉽게 맞출 줄은 몰랐네. 자, 아빠 문제 여기서 뽑아주세요. 아빠 문제 어떤 거 할까요? 네! 요겁니다, 문제가. 자, 이거고요. 노란 거 2개짜리랑, 자, 이렇게 요걸 가지고 맞추는 거예요. 그쵸? 왜 안 움직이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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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떡하지? 요! 요, 요, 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오! 못하겠다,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하는 거야? 땡! 어떻게 되는 거야?
아빠 졌다.
땡! 못 맞았어요.
예, 내가 이겼다.
아, 이거. 킨더조이 하나 가져가고요.
와, 나 두 개야.
친구들은 맞출 수 있을까요?
내가 맞출 수 있을까?
밸런스. 좀, 어렵네. 자, 아빠 틀렸고요. 3번. 라임이. 자, 라임이 건 이겁니다. 그리고 요거 하나. 그치? 요거 하나로 노란색으로 맞추는 거예요. 못 맞출걸?
아, 아파. 하지 마. 그렇게 하니까 내 눈이 자꾸 이상해지잖아.
저봐. 저봐. 어?
예!
빙고! 맞췄어요, 라임이. 3개. 아, 아빠 하나 맞춰야 되는데. 오, 대단해. 오, 최고야. 자, 이번엔 아빠.
내가 뽑을게.
아빠 좀 쉬운 거. 한 번만, 한 번만. 쉬운 거. 아빠 쉬운 거 할 때 해주세요.
알겠어, 한 번만이다.
알았어. 이거? 밸런스 빈즈. 누가 이길 것인가? 이거 두 개로 맞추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를 시작해 볼게요. 이거 근데 어렵냐? 어? 여러분, 이거 어디다 놔야 될까요? 잠깐만 있어!
내가 도와줄까?
아니, 여기일 것 같아, 여기. 그치? 맞는데. 예! 맞았다!
아니, 아니야, 이거 다 놔야지.
아, 내가 빈즈 다 먹어버릴 거야. <laughs> 머리 쥐나.
지?
모르겠어. 아빠 모르겠어. 여긴가? 잠깐만. 이렇게 해서 여긴가? 될 것 같아.
그렇지!
예! 빙고!
자,
오오오오오! 야, 이거, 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아, 이거 하나. 야, 그냥 몰라. 아빠가 머리가 나쁜 줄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용히 해야 돼.
아빠는 머리가 나빠요.
아! 그거 아니야! 아빠 머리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빠 머리 좋습니다. 오빠 머리 좋습니다.
아빠.
그런 비밀을 얘기하면 안 돼. 라임아, 알지? 쉿! 이제 조용히 해. 라임이 문제는 이겁니다. 마지막 문제. 라임이가 과연 맞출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거 어려워. 라임이 이거 못 맞춰. 이거 하나 갖고 하는 거야. 빈즈 하나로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아, 그럼 이걸로.
라임이 좀 머리 좋다면서요. 오, 깜짝이야. <laughs> 맞힌 줄 알았잖아.
예!
야, 너 너무 쉽게 맞히는 거 아니니? 예! 정정당당 코리아, 예! 정정당당 코리아, 예! 정정당당 아! 정정당, 아! 정정, 아! 정정, 아! 정정, 아! 정, 아! 정, 아! 정, 아!
안녕 친구들.
밸런스 빈즈는 라임이가 승리했어요.
이거 엄청 귀여워.
야, 너 잘한다, 진짜. 서프라이즈 에그 뭐가 나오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아빠는 하나밖에 없네요. 네.
나는 4개밖에 없네요.
슬프네요. 와우.
뿌잉뿌잉이네 아빠.
뿌잉뿌잉 전번에 나왔던 거다. 뿌잉뿌잉. 아, 참나.
보드하고 야옹이하고 바비하고 뽀잉이가 2개 들어있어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라임 맛있어? 더 재밌는 보드게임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자, 라임아.
I'll be back!
I'll be back! 바이바이! 아빠 머리에 좋거든?
아빠 머리 안 좋아.
좋아.
아빠 머리 진짜 안 좋아요.
일부러 져준 거예요! 진짜요!
아니에요.
진짜요!
아빠가 못 맞힌 거예요. 진짜예요.
연습할 거야. 연습할 거야. 나 이거 다 외울 거야. 연습할 거야.
나 연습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꾹꾹 꾹꾹꾹 꾹꾹꾹꾹. 하트 뿅뿅. 하트 뿅.